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 봉프레 자몽비누를 처음 보셨는데요.
네.
보신 소감이 어떠세요?
약간 먹고 싶다고 해야 되나? 약간 이렇게 맛있게 생겼어요. 약간 비누라고 하기에는 자몽향이 좀 강한 것 같은데요. 오렌지 향도 있는 것 같고. 네, 좋아요.
한번 촉감은 어떤지 한번 만져봐 주세요.
음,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? 뭐 한 손에도 약간 꽉 잡히면서 조금 나쁘진 않아요. 제 주변에 약간 여드름이 좀 많은 친구들이 있어요. 그 친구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어요.
봉프레 자몽비누를 한마디로 정의하자면?
먹고 싶은 그런 비누? 향 좋은 비누? 네.